아니 근데 뭐 나머지 아이템들이 이거 왜 안 써지는 거야? 이거 더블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이죠? 이거 안 써지는 거. 야, 기가 막힌데?
목표로군.
그래, 이거 버그 있다니까? 어? 아니 내가 어? 이 게임을 하려 해도 어, 게임사가 게임 접으라 그러잖아. 아니 어? 야, 이래도 좆같은 게임이 아니야?
많이들 다치지 않았어.
아니 게임 병신같이 만들어 놓고 지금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
목표로군.
와 진짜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뭐 어쩌라는 거임? 진짜 님블유라는 전설이다.
이런 것도 연못이라고 하나?
세상에 이것보다 병신같은 게임 있을 수가 없다니까?
치료. 걱정하세요. 그냥 극약 처방이에요. 어떤가요?
야, 이건 진짜 님블이 밉다. 당연히 소리 들리죠. 지금 이러고 걸어다니고 있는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